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2024년 12월 4일 오늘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회복하는 그런 아침 되기를 기대하며 생명의 삶 말씀 나눔 시작합니다. 요한계시록 9장 말씀이죠. 9장 1절부터 21절까지 말씀인데 오늘 말씀은 조금 무서워요. 왜냐면 이 공포의 어떤 분위기들이 보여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다섯째 나팔과 여섯째 나팔이 불어지는데 이 나팔들은 다 무자비한 심판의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다섯째 나팔이 불릴 때 어떤 메시지가 있죠? 수많은 사람들이 죽게 됩니다. 특별히 이 사람들의 특징이 불신자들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특히 이제 불신자를 포함한 악한 권세, 사탄과 짐승의 인침을 받은 자들, 뭐 이런 표현이 나오죠. 그들이 뭐 스스로 되게 대단하다 생각했을지 모르지만 결국 심판 앞에서 황충의 재앙이 임하는 것처럼, 황충이라고 하면 큰 메뚜기 떼인데 메뚜기 떼가 지나가면 아무것도 안 남는다고 하거든요. 마치 그들이 쌓았던 모든 공들이 싹 무너져 버리는 것 같은 재앙이 다섯 번째 나팔이 불면서 임하게 되고요. 여섯째 나팔이 불 때는 좀 특이한 숫자가 나오죠. 2만만이라는 숫자예요. 이 만에 만을 하면 2억이죠. 2억. 엄청난 파괴적인 재앙이 임하고 사람들이 죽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상을 숭배하고 하나님을 떠났던 사람들의 죽음에 대한 메시지를 오늘 본문에서 보게 되는 거죠. 우리가 교회 안 다니면은 마지막 때 심판을 받고 재앙을 당하고 뭐 죽습니다. 막 이런 지금 공격적인 메시지를 던지려고 지금 본문에 대한 해석을 한 게 아니라요. 엄밀히 말하면 여러분 조금만 우리가 생각을 해보자고요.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에게 이미 죽음은 그들의 심판입니다. 그런데 그 죽음이 종말의 때 단순한 죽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심판이 분명히 기다리고 그 두려운 심판 앞에서 죄에 대한 값이 반드시 지불이 되게 돼 있다라는 거죠. 오늘 말씀을 저는 우리가 좀 조심하자라고 말하는 게 뭐냐면, 저것들은 다 나중에 싹 하나님한테 심판받아서 불에 막 타 죽을 사람들이야, 이런 관점을 보자는 게 아니라 그런 심판의 메시지가 있기 때문에 그들에게 복음을 들고 나아가야 된다라는 게 우리의 소명 아닐까요? 그러니까 죄에 대한 심판을 간과하지 마십시오. 가볍게 여기지 마십시오. 반대로 최후 심판을 향해 가는 길에 의인의 고난도 있지만 죄인들의 심판이 결코 비켜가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아직 종말의 때가 이르기 전에 그들에게 복음을 전할 마지막 타이밍에 있다라는 걸 기억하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복음의 빛으로 세상 가운데 나가서 그 빛을 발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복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